안녕하세요. 저희는 appletechnology 챌린지에서 CoreMotion을 사용해 CPR 교육 앱을 만든 팀 코코몽입니다. 애플 CoreMotion은 가속도계, 자이로스코프 등 센서 데이터를 제공해 다양한 iOS 기기의 움직임 및 활동을 실시간으로 감지하는 framework입니다. 즉, 기기의 가속도, 회전율, 방향, 걸음수, 활동 상태와 같은 동작 데이터를 쉽게 받아서 움직임 기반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죠. 화면과 같이 대표적인 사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시간 걸음수, 거리 측정을 하는 나이키 런클럽 앱, 에어팟의 머리 회전과 기울기를 감지해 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돕는 렉라이프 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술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CoreMotion으로 가능한 사항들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아이폰, 애플워치 등에 내재된 다양한 속도, 자이로, 자기계, 기압계 센서를 통해 모션 기록, 활동 감지, 고주파 데이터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효율적으로 실시간 및 batch 수집을 지원하며 에어팟과 같은 오디오 device를 주변 기기와 연동해 공간 오디오, 자세 데이터까지 동기화 가능합니다. 할 수 없는 것은 대표적으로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드웨어 제한으로 기기마다 지원하는 센서가 다릅니다. 각 센서 지원 여부는 코드로 runtime 체크 역시 필요합니다. 둘째, 백그라운드 동작 제한입니다. 앱이 백그라운드 상태에서는 일부 모션 데이터 기록이 제한됩니다. 셋째, 시뮬레이터를 지원하지 않으며 실제 기기에서만 테스트 및 동작이 가능합니다. iOS 시뮬레이터에서는 CoreMotion API가 대부분 비활성화됩니다. 넷째, 센서 정확도 및 노이즈 문제가 있습니다. 가속도계, 자이로스코프 등과 같은 MEMS, 즉 미세전자기계 시스템에 측정값을 적분하여 거리나 위치를 추정하면 적분 과정에서 오차가 누적됩니다. 그래서 실외는 GPS 등 다른 센서와 결합하거나 실내에서는 특정 알고리즘 보정 등이 필요합니다. CoreMotion을 구현할 때 장치의 device 축 식별은 센서 데이터를 해석하거나 방향 및 자세 정보를 활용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CoreMotion의 device 축 식별은 기기마다 다르며 기기별 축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좌표계는 기본적으로 device 기준으로 고정되어 있으나 reference frame이 실내 방향, 지구 자기장, 중력 등으로 값이 바뀔 수 있습니다. 실제 구현 시 기기의 방향에 따라 좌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으니 앱 목적과 사용하고자 하는 device에 맞게 기준을 잘 설정해야 합니다.
저희는 CoreMotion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지닌 애플워치 device로 사용 가능한 앱을 만들었는데요. 애플워치는 웨어러블이기에 항상 사용자가 움직일 때 보는 device라는 전제 조건을 가집니다. 이와 관련해 watchOS에서 앱을 디자인할 때 고려해야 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버튼을 크게 설계하여 명확하게 행동을 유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텍스트는 최소화합니다. 둘째, 크라운을 적극 활용해 조작 부담을 최대한 낮춥니다. 저희의 앱 메인 화면 역시 picker로 설계함으로써 크라운과 터치 모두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워치 앱은 색상 대비감이 뚜렷해야 합니다. 색상 대비감으로 한눈에 의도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색상 대비를 위해 블랙 백그라운드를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핵심 코드와 로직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CoreMotion을 이용한 가속도 측정 부분입니다. 가속도 데이터 수집은 import CoreMotion으로 CoreMotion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고, CoreMotion 매니저를 선언해서 코드에서 CoreMotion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ccelerometer Update Interval과 Start Accelerometer Updates는 가속도를 몇 초 간격으로 측정할지 세팅하고 실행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저희는 0.05초 간격으로 데이터를 한 개씩 측정하며 1초에 20개의 데이터를 측정하도록 설정했습니다. Stop Accelerometer Updates는 가속도 측정을 마감하는 기능으로 측정을 멈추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측정한 값을 z-value, timestamp의 형태로 저장해서 시간에 따른 데이터를 저장했습니다. 그래서 측정을 위한 전체 함수의 구성은 기기의 가속도 센서가 사용 가능한지 확인하고 0.05초 간격으로 센서 데이터를 받아옵니다. 이후 매번 받아온 Z축 가속도 값을 기반으로 현재 시각과 함께 기록을 남기고 이를 로그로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깊이 추정에 관한 코드와 로직입니다. CPR 수행 시 수집된 Z축 가속도 데이터는 먼저 중력 보정을 거쳐 실제 중력 단위로 환산됩니다. 이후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기준선 offset을 제거하여 가속도 신호의 중심을 0에 맞춥니다. 이렇게 전처리된 신호는 1.5Hz에서 2.5Hz 대역의 FIR bandpass 필터를 통해 CPR 동작 주기에 해당하는 유효한 성분만을 추출합니다. 이 범위는 분당 약 90에서 150회의 속도로 CPR 권장 주기인 100에서 120회와 일치하는 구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듬 분석 단계에서는 변이 신호에서 이완 지점에 해당하는 valley를 찾고 이들 사이의 최대값인 피크를 감지합니다. 인접한 피크 간의 시간차를 이용해 실시간 BPM을 계산합니다. 이때 BPM이 발생한 시점을 보다 정밀하게 표현하기 위해 인접한 피크의 중간 시점을 함께 기록합니다.
개선된 BPM 시계열 데이터는 cycle segment를 통해 각 압박 시점과 정렬되어 CPR의 일관성과 정확도를 시각화 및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코코몽의 CoreMotion 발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